우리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이런 질문을 우리한테 한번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예수 믿는다는 것이 도덕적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는 것인가? 착해지는 것인가? 맞는 것 같지만 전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죽음 이후에 우리가 천국의 보장을 받는다. 맞지만 이것도 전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예수 믿으면 부자가 된다. 아멘. 네, 이것도 맞는 말 같지만 전부는 아닙니다. 예수 믿으면 기적을 체험하는 인생을 살게 된다. 이것도 아멘. 맞습니다. 맞는데 전부라고 말하기에는 좀 애매한 게 있습니다. 우리 신학자 에이든 토저가 말하기를 예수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무엇이냐면 세상을 바라보고 살았던 인생이 완전히 99%가 아니고 100% 예수님께로 옮겨가는 거라는 거예요. 모든 생각과 판단과 선택과 모든 기준이 세상의 기준이었던 인생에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옮겨가는 것. 이분이 유명한 말이 뭐냐면 세상에는 믿음의 세계에는 하얀색하고 검은색만 있다는 것. 뭐 아니면 도라는 겁니다. 절대적인 믿음이 아니면 절대적인 불신앙 두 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가운데 그런 생각할 수 있죠. 목사님, 하얀색과 검은색을 섞으면 회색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섞어보면 나옵니다. 네, 회색은 없다는 거예요. 회색에 그리스도인들이 회색 지대에는 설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주장해야 되는 것은 절대적인 믿음, 요것만 바라봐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영광교회 성도님들 절대적인 큰 믿음 가지시길 축복합니다. 그저 그런 믿음, 그냥 내 수준의 믿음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구하는 믿음으로 변화되시길 축복합니다. 본문을 보시면 전쟁이 났습니다. 이게 의도하지 않는 전쟁이었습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젊은 친구들은 피가 끓지 않습니까? 막 피가 끓어가지고 가만히 있는 블레셋 수비대를 덤빈 것도 아니에요. 가만히 있는 애들을 가서 쳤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스라엘의 전력이 좋지가 않았어요. 블레셋의 전력은 몇만 대군이었습니다. 그에 비해서 이스라엘은 몇백 명, 몇천 명밖에 없는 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일 아니겠습니까? 근데 예상하지 못한 일 가운데서 사실은 우리의 본 실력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연출하는 실력은 연출할 수 있는데 예상받지 못한 일을 만났을 때 우리의 진짜 무엇이 드러나는가 하면 속마음, 속뜻, 중심이 드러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뭘 중요시해야 되는가 하면 우리의 중심이 무엇인가를 점검해야 돼요. 우리 진짜 인생의 중심이 무엇인가를 점검해야 됩니다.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어떤 운동이 제일 중요한지 아십니까? 팔 운동? 다리 운동, 3두, 2두? 아니죠. 코어.
발음이 이상한가요? 코어. 이게 허리. 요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요 부분이 튼튼하면 나머지 운동들은 자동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근데 코어 운동을 등한시하고 팔만 키우고 다리만 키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누가 툭 쳐버리면 금방 무너지게 되는 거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 인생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여야 됩니다. 우리 인생의 가운데가 이 기준점이 누구여야 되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말씀이 중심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면 사실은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과 환난이 와도 저는 믿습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극복할 수 있고 더 큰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예상치 못한 가운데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간단하게 두 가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의 능력을 붙들어야 됩니다. 우리 8절부터 10절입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전에 사울에게 신신당부를 합니다. 뭔 당부를 하면 너가 나보다 길갈로 먼저 갈 것인데 그곳에 가서 나를 7일 동안 기다리라는 거예요. 7일 동안 기다리면 내가 가서, 그러니까 사무엘 내가 가서 화목제와 번제를 드리고 왕된 사무엘 너가 어떻게 왕으로서 행하여야 될지를 가르쳐 주겠다고. 얼마나 친절합니까, 그죠? 사무엘 가르쳐 주겠다고. 정확한 날짜와 정확한 행동까지 다 알려줍니다. 그런데 사무엘의 반응이 뭐냐면 이 사무엘에게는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7일이 지났습니다. 7일이. 사람들과 사울의 반응이 뭐냐면 그래도 7일은 기다렸어요. 사람들이 한 명, 두 명씩 두려움 때문에 사울 곁을 떠납니다. 또 이런 모습을 떠나는 사울의 모습을, 사울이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사울의 마음이 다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사람들도 흔들리고 사울도 흔들립니다. 사람들이 흔들리는 건 지금 이렇게 이해해 줄 수 있는데 왕이 가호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람들은 떠나가도 이 왕이 채통을 지켜야 되는데 이 사울은 갑자기 일어난 일에 완전히 흔들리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항상 중요한 게 있거든요. 뭐냐 하면 언제나 우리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있어요. 현실이 있어요. 또 동시에 주어지는 게 뭐냐 하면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착각하는 게 뭐냐 하면 우리의 착각이 이 현실이, 우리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진짜라고 믿는 거예요.
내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이 이게 진짜라고 겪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주어진 말씀은 허상이라고 믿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게 아니라 우리 눈으로 보는 이 현실은 말씀을 이뤄가는 통로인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우리가 지금 눈으로 보는 믿기지 않는 현실은 말씀을 이뤄가는 통로일 뿐인 거예요. 그래서 현실은 허상인 거예요. 사실은 뭡니까? 붙들어야 할 것은 뭡니까? 말씀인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1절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군요. 믿음은 뭐냐 하면 지금 내 눈앞에 있는 현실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내가 바라는 것들을 구하고 말하고 기도하는 것이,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현실이 커요, 작습니까? 우리 눈에는 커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현실은 허상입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뭐냐 하면 말씀인 겁니다. 아브라함이 100세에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내년 이맘때쯤에 네가 아들 이삭을 낳을 것이라고 약속을 주십니다. 근데 아브라함의 눈 속에 현실이 뭡니까? 하나님, 제 나이가 100살입니다. 그리고 내 아내의 나이가 90입니다. 하나님, 그게 말이 되겠습니까? 아브라함의 현실의 눈에는 불가능한 현실이 보이는 것. 이 현실을 진짜로 믿고 붙들고 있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세계, 믿음의 세계에서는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것이 사실과 현실이 아니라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인 겁니다. 아멘. 그러기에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내 상황, 내 형편, 내 현실을 보고 낙심하게 되면 그거는 믿음 있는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믿음 있는 그리스도인은 내 상황은 비록 병들고 힘들고 물질과 관계 때문에 다 무너져 있다 하더라도 무엇을 믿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현실은 다 가정이라니까요. 사람들이 현실을 바라볼 때 다 현실을 보고 낙심하거든요. 그리고 주어진 말씀이 없기 때문에 낙심합니다. 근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내 지금 형편이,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정말 죄송한데요, 아무리 거지 같다 하더라도 우리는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능히 역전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에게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함께 하시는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눈으로 볼 때는 다 안 됩니다. 다 우리의 눈에는 안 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눈에는 다 그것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병이 있습니다. 아, 주님, 나 죽겠습니다. 나 지금 끝났습니다. 하나님, 와, 내 인생도 참 딱합니다. 왜 내 인생 이렇습니까? 이게 아니라 현실을 말하는 게 아니라 내 바라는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주님, 이 병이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권능 아래서 반드시 고침받을 줄 믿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 어떤 것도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이 문제쯤이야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능히 이길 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의 고백입니다. 이게 1단계고요. 2단계는 뭐냐 하면 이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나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일까? 내가 변화되길 바라는 것, 내 마음이 깨우쳐지길 바라는 것, 요게 2단계예요. 그래서 고난이 오면 여러분 깊어지는 거예요. 고난이 와야지, 고난을 맞아야지, 파도를 정통으로 맞아야지 깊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초보자들은 파도를 피해요. 그리고 밖에 나가서 간증합니다. 내가 요런 요런 방법으로 파도를 피했습니다. 이런 방법을 쓰니까 파도가 지나갔습니다. 파도는 맞는 겁니다. 마가복음 4장에 보시면 35절 이하에 보시면 예수님이 배를 타고 지나가는 길이 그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 이 성경이 좀 어려워요. 막 파도가 칩니다. 바람이 붑니다. 근데 예수님이 어디에 계셨는가 하면 배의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셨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표현이 어렵죠, 그죠? 배의 고물이 말이 좀 쓰는 이런 말 씁니까 요즘에? 배의 고물이 어디냐면 제일 뒷자리인 거, 가장자리인 거. 배는 가운데가 안전해요. 파도가 쳐도 가운데 있으면 느끼질 못합니다. 그런데 가운데 말고 제일 끝자리, 두 자리. 쉽게 말해가지고 여러분 바이킹 타면 겁이 많은 사람들은 어디에 앉습니까? 그쵸? 집사님 가운데 앉아보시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가운데. 근데 담대한 척하는 그 무식한 남자도 어디 앉습니까? 용기 있는 척하면서 여자친구랑 같이 가면 저 맨 앞에, 그죠? 꼭대기에, 또 맨 뒤에 바로 후회할 걸, 그죠? 이렇게. 이게 뭐냐? 예수님은 파도와 바람 가운데서 피하지 않으시는 것. 제자들은 뭡니까? 빨리 이 파도와 바람을 잠재워 달라는 거예요. 나 이거 싫다는 거예요. 파도도 싫고 바람도 싫고 예수님 빨리빨리 이 파도와 바람을 잠재워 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그런 거예요. 근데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분 파도가 필요해요. 바람이 필요해요. 피해갈 수 없습니다. 우리 오늘 젊은 우리 중학생 친구도 하는데 빨리 맞으면 맞을수록 thank you입니다. 중학교 때 빨리 끝내고 고등학교 가고, 고등학교 때 빨리 끝내고 대학교 가고 빨리빨리 끝내야 됩니다. 고난이 축복인 거예요. 아멘. 어려움이 축복인 겁니다. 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는 이 땅의 삶이 재미가 없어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내 앞에 주어진 현실이 뭐 좋은 걸 물고 태어났으면 감사도 모릅니다. 아, 좋은 거구나. 좋은 것도 모릅니다. 근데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는 이 땅이 그렇게 즐거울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권력이 없어도 즐겁습니다. 물질이 없어도 조금 즐겁습니다. 너무 즐겁진 않고 <laughs> 필요한 거니까.
병이 걸려도 아싸, 요때 주님이 강하게 역사하신다. 요때 주님을 직접적으로 내가 체험하겠구나. 대단한 기회 아니겠습니까? 약한 나를 통해서 내가 그동안 너무 튼튼했지. <laughs> 내가 그동안 너무 건강했지. 그래, 이 기회를 통해서 내가 낮아지는 것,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제가 참 자랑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절대 자랑하면 안 됩니다. 자랑하면 안 돼요, 절대로. 며칠 전에 제가 의사 선생님한테 전화를 받았거든요. 아, 김종혁 씨입니까? 예, 접니다. 아, 김종혁 씨, 제가 특별히 전화 드렸습니다. 왜 전화하셨습니까, 선생님? 며칠 전에 이렇게 건강검진을 받았거든요. 와, 김종혁 씨가 100점입니다. 100점. 모든 영역에서 다 100점인 거예요. 이렇게 피도 뭐도 뭐도 뭐 다 100점인 거예요. 이렇게 염증도 하나도 없고 무슨 저항성도 100점이고 100점이고 특별히 전화했대요. 입이 방정이죠. 입이 방정. 돌아와가지고 아내한테 여보 나 100점이래. 100점이래. 우리 아내는 뭐 이렇게 100점 딱 안 되는데 100점이래. 그래서 또 교회 와가지고 집사님 저 100점이래요. 이렇게. 권사님 저 100점이래요. 이렇게. 하, 진짜 쟤 나쁜 놈이죠. 남이 그것도 모르고 100점이야. 100점 100점 100점. 그러다가 엊그제인가 기억도 잘 안 나요. 이렇게 우리 아이들하고 장난치다가 눈이 퍽 찔렸어요. 이렇게 눈이 팍 찔렸어요. 이렇게 찔렸는데 안과 가니까 이제 이 눈에 껍질이 찢어졌다 하더라고요. 아, 그런 것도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껍질을 이렇게 눈 위에 있는데 이 껍질이 찢어져 가지고 이 껍질이 붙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대요. 그래가지고 이 껍질이 붙으라고 여기 뭘 붙여놨거든, 지금 눈에 이렇게. 이거 붙인 뒤부터 여기부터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마비가 됐어요. 이렇게. 아, 이게 참 자랑하는 거 아니구나. 참 자랑하는 거 아니구나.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눈을 감고 있었어요. 오기 전까지 눈 감고 있고. 눈 감으면 뭐 하겠습니까? 눈으로 보면 노다지 불평하고 불만하고 노다지 저 사람이 잘했니 못했니 지적하는데 눈을 감으니까 주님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주님 자랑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도 자랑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사울의 눈에 지금 들어온 게 뭐냐 하면 현실이잖아요. 현실. 사울의 눈 속에 현실이 들어왔어요. 뭡니까? 블레셋 군대가 지금 당장이라 쳐들어오는 거예요. 사람들은 내 마음속에서 다 떠나가고 정말 하나님 앞이 하나님이 눈에 하나도 안 들어온 겁니다. 사울의 눈에 제일 먼저 들어온 게 뭐냐 하면 사람들이군, 사람들. 그때 사람들이 떠나가고 번제를 자기가 드렸을 때 그때 사무엘이 도착했습니다. 11절 보시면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뒤에 중요하거든요. 내가 보았으므로. 자기가 봤다는 거예요. 내 눈으로 보니까 지금 상황이 완전히 어렵다는 거예요. 상황이 어려워가지고 내가 그 말씀을 좀 어겼는데 그게 뭐가 문제가 되겠냐는 거. 따지는 거죠. 그러니까 안 되면 따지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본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번제를 드렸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세상 속에서 구별해서 부르셨어요. 잘나서 부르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우리가 도덕적으로 막 깨끗해서 우리가 뭐 죄가 하나도 없어 부르신 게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다 부르셨습니다. 그 죄악된 세상과 다 부르셨습니다. 먼저 요구하시는 것이 뭐냐 하면, 제일 먼저 요구하시는 것이 세상 속에서 불렀다는 것은 뭐냐 하면 그 사람들하고 구별되어 살아라는 거거든요. 다른 사람들이 다 똑같은 말을 하고 똑같은 판단을 해도 너는 부름받은 구별받은 자녀들이니 똑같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말로 표현하자면 뭐냐면 너희들 뻔하게 살지 마. 눈에 보이는 상황이 뻔한 상황이다 하더라도 너희들은 뻔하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사울의 인생을 살펴보면 너무 뻔하게 사는 거예요. 내 눈에 보니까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씀도 어기고 그냥 내 마음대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살지 말아라고 합니다. 그 남편 중에 뭐 그럴 수 있겠죠. 우리 남편은 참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참 그런데 끊지 못하는 게 있어요. 뭐 예를 들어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우리에겐 그런 분 없겠지만 다 좋은데 술을 끊지 못하는 분도 있을 거 아닙니까? 다 완벽할 수 있습니까? 그럼 집에서 어떻게 합니까? 남편한테 어이구 화상아, 믿음 있다는 사람이 술을 마셔? 어이구 나가 죽으라. 그렇게 안 하죠, 그죠? 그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이게 뻔한 말이잖아요. 1차적인 뻔한 말이잖아요. 그럼 뻔하지 않는 말이 뭡니까? 당신 이거 제 진심은 아닙니다. 당신 뭐 술을 마시는 모습이 정말 남자답구려. 호탕하구려. 역시 남자는 한 잔씩 요렇게 먹으라는 거 아닙니다. 나가서 김종혁 목사님 술을 먹어도 돼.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끼리 그런 거 아닌 거 아시죠? 그죠? 호탕합니다. 역시 우리 남편 호탕하다고. 남자다이? 이렇게 마시라는 게 아니고 뻔한 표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밖에 와서 우리 남편이 믿음이 있는데 술을 마신다. 내 철야 기도 제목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됩니다. 야, 우리 남편이 얼마나 세상에서 고단하고 힘들었으면 술을 다 마시냐. 그래도 교회 오는 거 보면 정말 기특하다. 진짜 기특하다. 내라면 저렇게 못했을 텐데 대단하다. 근데 애를 잘못 들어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뻔하게 말하고 뻔하게 표현하고 뻔하게 행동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신대원 준비할 때 어디서 공부를 할까 고민하다가 독서실을 끊었어요. 근데 우리 독서실 사장님이 얼마나 비즈니스에 관심이 없는가 하면 그 시립도서관이 정말 잘 되어 있거든요. 정말 우리 진해 시립도서관이 여수 이순신 도서관만큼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도서관 바로 앞에 도서실을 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즈니스에 전혀 관심이 없으신 분인 거예요, 이분은. 제가 가니까 그 넓은 독서실에 몇 명 없어요. 방이 한 20개 있는데 한 방에 한 10명씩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한 방에 한 명씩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저는 늦게 와가지고 제일 끝방에 배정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피가 끓지 않습니까? 나도 따뜻한 저 첫째 방에 들어가고 싶은데 첫째 방은 금기가 되어 있는 거예요. 절대 저 방에 들어갈 수 없대요. 왜 들어갈 수 없냐면 몇 년째 고시 준비를 하고 있는 고시생이 용이 되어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곳이래요, 여기가. 그래서 학생은 저 방에 들어갈 수 없대요. 아니, 그 고시를 준비한 뭔 관계 있습니까? 저를 그곳에 보내주십시오. 제가 가겠습니다. 절대 갈 수 없다. 갈 수 없다. 왜 갈 수 없습니까? 가는 이들마다 반나절을 못 버티고 다 도망쳐 나온대요. 죽음의 골짜기란 겁니다. 피가 얼마나 끓겠습니까? 사장님, 저를 그곳에 보내주십시오. 저를 보내주세요. 보내주세요. 자기는 책임지지 않겠대요. 들어갔습니다. 저 끝에 앉아 계시더라고. 커튼이 쳐진 채로. 다 신대원 공부 몰랍니까? 성경책을 하지 않습니까? 탁 소리가 나거든요. 한 장, 두 장, 탁 넘겼을 때 정말 귀신 같은 그림자가 뒤에서 다가오는 게 느껴졌어요. 이렇게. 일어나 보세요 하는 거 이렇게. 저는 키가 되게 큰 줄 알았어요. 그분이. 이러 딱 났는데 키가 요만한 거예요. 이렇게. 키가 요만한 거예요. 그럼 그분 예상은 뭡니까? 한판 붙는 거죠. 그죠? 그분 또 쌓인 스트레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요렇게 푸시는 거예요. 그분이. 뻔하게 살면 안 되잖아요. 90도 폴더 인사를 했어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혹시 저 때문에 마음이 상하시거나 공부에 방해가 됐다면 제가 정말로 진심으로 사죄를 드리고 이 자리를 떠나겠습니다 하고 짐을 싸서 나왔어요. 도서출 사장님이 아이고 그럼 그렇지 되겠냐고, 니도 안 된다고. 근데 그날 저녁에 이제 독서실 앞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누가 저벅 다가오더라고요. 예상된 결과겠죠. 이렇게 음료수를 하나 내밀어요. 참 올드해요. 진짜 인생도 올드하게. 소래 눈 아십니까? 소래 눈. 소래 눈을 탁 주면서 한 잔 시원하게 드세요 선생님 하더라고요. 제가 그 소래 눈 들고 독서실 바로 뛰어갔습니다. 사장님, 제가 세상을 이겼다고. <laughs> 세상을 이겼다고. 보십시오. 그 용이 된 그 이무기가 나에게 소래 눈을 줬다고. 이게 진짜 기쁨이라고 제. 사장님 무슨 말인지도 모르죠. 그냥 잘했다. 이제 같이 공부해라. 둘이 들어가서. 그래서 제가 신대원 들어갈 때까지 둘이서 앉아가지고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뻔하게 화내고 뻔하게 말하고 뻔하게 표현하면 뭐가 남겠습니까? 안 남아요. 근데 뻔하지 않게 행동하는 거예요. 당연히 화가 내고 당연히 승질내고 당연히 컴플레인해야 되는 상황에 한 박자 참는 거예요. 왜? 주님이 이 상황에서 뭘 기뻐하실까? 뭘 주님이 이 땅, 이 상황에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사울에게 원하셨던 것은 뭐냐 하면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무렵고 두렵고 떨고 도망칠 때 그때 네가 앞장서가지고 백성들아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요거를 선포해라고 그 왕의 자리에 세우셨어요. 근데 사울이 똑같이 반응합니다. 똑같이 뻔하게 반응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참 무서우신 분이죠. 네 왕위를 나를 경외하는 다른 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다윗에게 넘기겠다고 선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현실 속에서 현실에 주목하지 않고 그 현실을 넘어서서 말씀 가운데 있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의 어려움을 묵상하고 그 어려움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낮아져 있다 하더라도 그 상황 가운데서 말씀을 붙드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 뿌리가 새로워지는 믿음을 구해야 됩니다. 우리 12절 보시겠습니다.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이게 말이 어렵죠. 이게 뭐냐면 사울이 번제를 드린 이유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게 뭐냐면 내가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오기 전에 미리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제사를 드렸다는 거. 그러니까 지금 자기 자랑하는 거예요. 야, 사무엘아, 사무엘씨, 내가 그래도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오기 전에 내가 예배 드렸어. 예배 드렸다니까. 이미 쳐들어왔었으면 예배도 못 드릴 뻔했는데 쳐들어오기 전에 내가 예배를 드렸다는 거. 다시 말해가지고 이 사울의 신앙이 뭐냐면 하나님 그 자체를 구하는 신앙이 아니에요. 하나님 그 한 분을 사모하는 신앙이 아니라 이 사울의 신앙은 뭐냐 하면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그 문제만을 해결해 주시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만으로 사울이 생각하는 것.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내 인생의 그냥 가장 한 가지 옵션으로만 여기는 것이 사울의 신앙입니다. 다시 말해가지고 내가 열심히 예배 드려가지고 내가 열심히 헌금해가지고 열심히 섬겨가지고 그 섬김의 그 공로로 말미암아 내 인생에 다가오는 그 문제를 넘어가겠다는 그 저급한 신앙을 사울이 가지고 있습니다. 사울에게 가지고 있는 것이 없는 것이 뭐냐면 사울은 자기 인생에 믿음의 뿌리의 변화는 아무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때그때 주어지는 상황에 따른 믿음만을 구했습니다. 너무 아쉽지 않습니까? 이 사울의 인생 너무 아쉽지 않나요? 1절에 보면 요때 일이 언제 벌어졌는가 하면 사울이 40세 되던 때, 그리고 왕이 된 지 둘째 해거든요. 저 이 말씀 보면서 와, 내일 모레 40이잖아요. 이제.
2년이면 뭔가 익숙해질 때거든요. 와, 이게 나도 그럴 수 있구나. 뭔가 좀 익숙해지고 뭔가 좀 적응되고 뭔가 좀 만만해졌을 때 그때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겠구나. 뭘 점검해야 되는가 하면 내 믿음의 뿌리를 점검해야 됩니다. 염색해 보셨죠? 염색해 보면 한 달 뒤에 두 달 뒤에 또 뭐 해야 됩니까? 또 해야 돼요. 왜? 뿌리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뿌리 염색만 해도 또 한 달 뒤에 두 달 뒤에 뭐 해야 됩니까? 또 염색해야 돼요. 왜? 뿌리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모발 이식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모발 이식을 하면 염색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완전히 새로운 머리가 나에게 심겨졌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새로운 머리가 내 머리에서 나게 되는 겁니다. 제 머리가 아니고 <laughs> 나게 되는 겁니다. 저는 우리의 신앙이 뿌리가 새로워지길 축복합니다. 뿌리가 새로워지지 않으면 고난과 절망과 환난은 계속 오잖아요. 계속 두려워하는 거, 계속 짜증내는 거, 계속 힘들게 하는 거, 계속 짜증 부리는 거예요. 내 뿌리가 변화되면 와, 기쁘지 않습니까? 어떤 고난과 환난이 와도 믿음을 선포할 수 있고, 왜? 내 뿌리와 중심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말씀이 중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떠한 환난이 와도 별로 기분 나쁘지 않습니다. 어떠한 환난이 와도 별로, 사실 인간이기 때문에 두려운 척은 하죠. 별로 두렵지 않습니다. 겁나지 않습니다. 날마다 우리 인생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 불안불안한 이유는 내 믿음의 뿌리가 완전히 변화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뿌리가 변화되는 신앙을 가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뿌리가 변화되어라. 뿌리가 변화되어라. 이렇게 한다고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뿌리, 인생의 삶의 뿌리를 변화시키는 유일한 존재는 누군가 하면 성령님이십니다. 이 땅에서, 이 우주 만물에서 성령님 말고는 우리 신앙의 모든 삶의 뿌리를 완전하게 변화시켜 주실 분은 없을 줄 믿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여 흑암이 잠잠할 때 누가 계십니까? 그 무질서를 질서있게 만드시는 성령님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죠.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성령님의 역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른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기 위해서는 유일한 통로는, 유일한 키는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고 역사하는 유일한 키는 기도하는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다른 것으로 변화될 수 없어요. 오직 기도할 때만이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간절히 구할 때만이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충만함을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물질이 아니에요. 우리의 헌신과 섬김과 어떤 종교적인 열심으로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은 영이시거든요. 물질이 아니에요. 그러면 물질이 아닌 영은 무엇으로 통해야 되나요?
오직 기도라는 영적인 일로 우리가 성령님과 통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성령님 역사하십니다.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셔가지고 우리의 뿌리를 흔드십니다. 뿌리를 완전히 변화시키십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눈에는 넘지 못할 현실이 있습니다. 우리를 압도케 만드는 상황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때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니 두려워할 것이 없다. 모든 문제는 다 극복할 수 있다. 내 안에 두려움이 자꾸 찾아온다면 두렵다고 두렵다고 사람 찾아다니지 마시고 조용히 하나님께 기도하시면 됩니다. 성령님, 내 마음의 믿음의 뿌리를 그냥 변화시켜 달라고, 완전히 새롭게 해달라고, 온갖 풍랑과 파도와 바람에 흔들리는 인생이 아니라 내 뿌리를 완전히 그리스도께로 고정하여서 모든 상황 가운데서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내 인생 되게 해달라고, 내 가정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려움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다 있습니다. 현실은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이 주어집니다. 근데 차이의 클래스는 무엇으로 만드는가? 믿음으로 만듭니다. 또한 그 믿음의 기도가 우리 모든 영광의 성도님들, 그 믿음의 기도가 우리의 뿌리를 변화시킵니다. 그런 은혜를 오늘 이 시간, 이 밤에 강력하게 체험하시고 누리시길 예수님의 축복합니다.